아니, 우리 엄마가 왜 갑자기 집으로 내려가셨다는 거야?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? 혹시 당신들이 무슨 말이라도 한 거 아니야?
무슨 소리야? 우리 아무 말도 안 했어. 그냥 사돈이 스스로 가신 거야. 우리가 뭘 어쨌다고 그래?
우리 엄마 몸이 안 좋으셔서 병원 가까운 곳으로 모셔온 건데 말도 없이 내려가신 게 말이 돼요?
아이고, 시골 사람이라 도시 생활이 안 맞으셨나 보지. 뭐 그런 걸 가지고 난리를 쳐.
아휴, 배고파 죽겠네. 밥 좀 먹자.
그래, 그래, 밥부터 먹자.
아무도 그냥 못 나가. 오늘 이 자리에서 확실히 해요. 지금 누가 우리 엄마한테 무슨 말 했는지 다 말해요.
지현아, 예민하게 굴지마. 그냥 니네 엄마가 스스로 가신 거잖아.
그래, 솔직히 말할게. 니네 엄마 내가 보냈다. 아프다고 골골대는 사람 데려와서 우리 식구 옆에 붙여놓는 게 말이 되냐? 병이라도 옮기면 어쩔 건데? 네가 책임질 거야.
솔직히 냄새도 좀 났고 불편했어.
뭐라고? 그게 지금 사람한테 할 소리예요? 엄마가 아프시니까 돌보려고 모셔온 건데 며칠 같이 있는 게 그렇게 힘들었어요? 여긴 제 집이에요. 당신 가족들이 몇 년을 눌러 앉아도 내가 한마디 한 적 있었어요? 당신들이 뭔데 우리 엄마를 내쫓아?
야, 여기가 네 집이라도 우리 엄마 앞에서 왜 이렇게 싸가지 없게 구는 거야?
그럼 너는? 너는 우리 엄마 한 번이라도 존중한 적 있어? 내 집에서 니네 가족 몇 년씩 살아도 난 단 한 번도 짜증낸 적 없어. 근데 아픈 사람을 내쫓았다고? 너희 엄마 그게 사람이야?
너 지금 우리 아들한테 무슨 짓이야? 아주 제대로 미쳤구나. 잘 들어. 니네 엄마 다시 데려오기만 해봐. 난 또 내쫓을 거니까. 넌 우리 아들한테 얹혀 사는 주제에 어디서 말대꾸야.
뭐? 얹혀 산다고? 어이가 없네. 당신 아들이 하는 일? 고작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피씨방 알바잖아. 난 대기업 임원이야. 강남에만 건물 두 채 있는 사람한테 얹혀 산다고?
여보, 아까는 진심이 아니었어. 우리 장모님 모시러 가자. 내가 잘 모실게.
됐어. 이젠 나도 안 참아. 당신들 내 집에서 당장 나가.
아픈 친정엄마를 몰래 쫓아낸 시댁을 당당히 내쫓은 며느리의 선택이 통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